내가 패배자지 뭘. 내 계정 망계정인데 발드릭스 배경도 없어, 수 망토도 없어. 레이나의 수영복 나오면 발드릭스 생각도 안 날 듯. <laughs> 그럴 것 같긴 해요. 레이나의 해변 비치 그 배경 딱 받으면은 이거 안 되긴 하지. 발드릭스가 비빌 깜냥이 아니긴 하지. 레이나의 가터벨트. 왜냐하면 루시드의 벨트니까 다음은 이제 가터벨트가 나와야 시기상 맞긴 하죠. 옵션 이거 제가 진짜 현 비제이 중에 제일 낮거든요. 뭐 알티님도 보공 십구 끼고 있는데 나 십사 퍼. 이걸로 템 많이 오르겠는데요, 환산? 야, 근데 이거 참 진짜 큰일이다. 나 이십육 성 솔직히 안 누를 자신이 없어. 어떻게 해야 되지 앞으로? 아, 나 메이플에 돈 진짜 이제 안 쓸라 했는데 갑자기 이런 패치를 내버리시면. 혹시 그건가? 어? 신해조랑 팡이? 건방진 새끼들 이제 돈 안 쓴다고 했다고? 그래, 니들이 한번 그럴 수 있나 해보자. 바로 스타포스 개편. 이 새끼들이 감히 건방지게 불매운동을 선언해? 어디 한번 해봐. 음. 뭐지? 어, 오, 아, 우와, 아이씨. 이야. 우와. 언젠간 이런 실수가 나올 줄은 알았지만 이렇게 빠르게 올 줄은 <laughs> 이, 이, 이렇게 순식간에 당할 줄은 몰랐는데. 데미지 아니에요. 일 추 보공 데미지였으면 괜찮았지. 일 추 보공 올스탯이라. 환상 삼 등 축하 축하. 이거 갖고 삼 등 안 될 것 같은데. 나를 아주 들어보는구만. 내가 어떤 이 등인지 모르는구만. 실버팽이 삼 등이지. 실버팽과 타츠마키의 그 격차 모르는구나. 나는 압도적인 이 등입니다. Are you for twenty-three yet? 아, 私は two piece not yet. 어, fifteen. fifteen piece twenty-three star. 오케이? 이분 왜 뭐 아직도 방종 안 했나요? 지금 일 추에 뭐라도 하나 골뱅이 알파 된 거 보려고 하는데 어, 그런 게 안 떠요. 완전 고등학교 중학교 때 풀 컨디션으로 장이 복구됐어. 이런 적이 없거든. 마력 일추 또 나와. 또! 와.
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절대 아닌데 그냥 장이 이상했어요. 뭘 먹어도 설사밖에 안 하고 치킨 같은 거 있잖아. 마음의 준비를 하고 먹었어요. 마음의 준비를 하고 먹고 나면 한두 시간 내로 바로 온몸에 막 열이 나고 진짜 그 아픈 것처럼 열이 나고 설사는 뭐 당연하고 대장 내시경 같은 것도 그래서 제가 다 받아봤는데 아무 이상이 없대요. 아무 이상도. 그래서 내가 삼 년 반 동안 진짜 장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을 표현을 못하지만 개같이 개같이 스트레스 받았어요. 대체 내 장이 왜 이러나. 멀쩡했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이렇게 된 거야. 근데 이번에 방송 복귀하고 한 달 만에 갑자기 태어나서 처음으로 장염에 걸리더니 물만 먹어도 그냥 설사가 막 나왔어요. 한 달 동안. 그래서 밥도 못 먹고 일주일 막 금식하고 그랬는데, 근데 장염이 낫고 나니까 갑자기 장이 옛날 어릴 때 장으로 정상화가 됐어요. 뭘 먹어도 황금똥만 나오고 배도 안 아프고 열도 안 나고, 그래서 진짜 행복해요. 진짜 진짜 요즘 행복해요. 왜 이렇게 된 건진 나도 진짜 모르겠어. 왜 아팠던 건지도 모르고. 와, 공일추 한 번만 보고 그만할게요, 오늘 방송. 어떻게 이렇게 안 나와?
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천 개.
공일추. 여기서 마무리하... 어이 깜짝이야, 뭔가 이상한 수치가. 방종하겠습니다. 수고 바이. 내일 볼 수 있으면 보자. 안녕. 자, 또 하루가 밝았구만. 근데 일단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. 어? 어떻게 이런 추옵이 뜰 수가 있지? 난 처음에 딱 떴을 때 별게 아닌 줄 알았어요. 에이 뭐야, 별것도 아닌 거 그냥 떴네 이 생각했는데 이게 luck 수치가 좀 이상한 거야. 근데 luck 수치를 보더라도 에이 이게 뭐 그 정도 되겠어 하고 환산을 갔는데, 아니 일 추에 보공 이십 퍼센트급이라 나오는 거예요. 덱스 삼십에 luck 구십육에 공 백구십육에 보공 십이 퍼센트. 십 퍼센트였으면 짜쳤는데 십이 퍼센트야. 이백오십째 가면 백이쯤 될 것 같은데 환불 몇 개 썼노? 오십 개, 오십 개 사서 사십팔 개째에 떴어요. 와, 나는 이거 처음에 진짜 뜬 순간 놀라지도 않았어요. 어? 뭐가 떴네? 그냥 어, 어 진짜 뭐가 떴네? 했는데 보다가 흠 하는데 오 그래도 보공이 십이 퍼센트네 생각하는데 luck 구십육? 이거 대단한 건가? 생각하고 그냥 내가 이거 로그아웃하고 다시 접속한 다음에 환산 사이트 새로 고침을 해봤더니 이게 보공 이십 퍼센트급이래. 일 추 보공 이십 퍼센트급. 그래서 내가 다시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계산을 해보니까 진짠 거야. 그래서 나로후닝 형님 후버지한테 내가 카톡을 했어. 우리 신버지 때문에 이것도 띄웠다 하면서 새벽에 카톡을 드렸는데 반응 말씀드릴게요. 우리 형 반응.
우리 형 후버지 반응 미친 덜덜덜. 와, 일추 보십 댐육 오로급이네요. 점점 미쳤네. <laughs> 난 후버지랑 카톡하면서 이렇게 사 연속으로 놀라시면서 연타 치신 거 처음 봤어, 진짜로. 어, 너무 놀라셔서 후버지가 이렇게 막 흥분하시는 거 저 처음 봤어요, 진짜로. 근데 여러분들 아무튼 이게 일추 보십 댐육 오로급입니다. 이거 진짜 미친 거예요, 님들. 심환불 기준 삼만 개급이 넘는다고 하거든요. 삼만 개 가격만 쳐봐도, 자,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 곱하기 삼만 오천 개, 이조 칠천억 써야 나오는 옵션입니다. 이조 칠천억. 현금 오천만 원 좀 넘게 써야 되는 거죠.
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이조.
나 그래서 궁금한 게 내가 이 추옵 계산식을 몰라요. 그래가지고 계산 이백오십 제로 환산 가능하신 분 있어요? 나 이게 궁금해, 몇으로 되는지. 이백오십 제 데스티니로 바뀌면 이렇게 바뀐다고 합니다. 덱스 삼십이, 삼십오로 바뀌고 luck 구십육이 백칠로 바뀌고요. 그러면 스탯 총 luck 백십으로 봐도 됩니다. 공격력 이백오십일에 보공 십이 퍼센트 정배로 가거나 아니면 상향으로 좀 더 오르면 십삼 퍼센트나 십삼, 십사 퍼센트가 될 수도 있고요. 음, 굳이 뭐 아무튼 따지면 일추 보공 이십일 퍼센트급에 가까운 것 같아요. 댐도 없고 올탭도 없는데 뭐가 전서급임? 그러니까 나도 별게 아닌 줄 알았거든 처음에. 근데 luck 구십육이 여기 써, 써주셨잖아 후버지가. 보십 댐육 올 오급이라고 이게. 그리고 댐퍼나 올스탯은 그대로일 수 있는데 luck은 상향 전승됨. 저게 핵심이야. 저 지금 보공 십이 퍼센트잖아요. 저 보공 십이 퍼센트가 그대로 전승될 수 있는데 스탯은 상향 전승되니까 오히려 좋은 거지. 다행이죠. 예, 다행이죠.